여러분 안녕하세요. 제가 인스타그램 광고를 보다가 회사원님이 광고하신 게 떠가지고 진짜 계획이 없었는데 뽐뿌가 와서 급 질러버렸어요. 그래서 여러분들이랑 이렇게 언박싱도 하고 한번 사용기를 남겨보려고 영상을 켰습니다. 일단 제가 구매를 했을 때는 회사원님 마켓 중이었어가지고 훨씬 저렴하게 구매를 했고, 이렇게 같이 쓰면 좋은 기초 제품 두 개까지 증정으로 받았습니다. 구매하고 이틀 정도 돼서 받아서 배송은 그렇게 빠른 편은 아닌 것 같아요. 박스 자체가 너무 고급스러워요. 짠. 아, 생각보다 그립감이 좋은데? 확실히 다른 뷰티 디바이스보다는 두께감이 있는 것 같아요. 근데 물방울 모양이라 그립감 자체가 뭐 나쁘진 않은 느낌이에요. 그리고 이 머리 부분이 단차가 하나도 없이 완전 매끈매끈 평평해가지고 사용하고 닦아줄 때 되게 편할 것 같아요. 일단 저도 처음 써보는 거여서 설명서를 좀 보면서 공부를 하겠습니다. 측면에 전원 버튼이랑 플러스 마이너스 버튼이 있어서 강도를 조절할 수 있는 것 같고요. 전원 버튼을 길게 이렇게 누르면 켜지고요. 오, 색깔 이쁘다. 그리고 전원 버튼을 짧게 누르면 이렇게 모드가 다섯 가지로 바뀌는 것 같습니다. 첫 번째 모드는 광채 모드라고 해서 콜라겐 생성, 유효 성분 흡수를 동시에 촉진한대요. 지금 세안하고 아무것도 안 바른 상태라서 바로 한번 사용해 볼게요. 이건 피디알엔 성분의 앰플 같아요. 오, 되게 따뜻하다. 엄청 따뜻해지면서 도도도도도도도도도 하고 치고 있거든요, 얼굴을. 지금 일 단계 사용 중인데 상당히 강도가 있는데요? 한번 올려볼게요. 오, 이 단계도 진짜 꽤 세요. 오 단계까지 쭉 올려볼게요, 일단. 삼 단계? 이 단계랑 삼 단계는 별 차이가 없는 것 같고, 사 단계는? 오, 사 단계는 제가 시술이나 레이저 받을 때 고통을 되게 잘 참는 편인데 사 단계도 되게 아파하실 분들도 있을 것 같아요. 오, 좋은데? 우와, 화장 안 하고 딱 요런 표정? 딱 요런 표정이 되는 그 정도의 강도예요. 오 단계로 올려볼게요. 오 단계는 안 돼요. 오 단계는 안 될 것 같고, 저는 딱 삼 단계까지가 효과도 있으면서 매일마다 부담 없이 하기 좋은 그런 느낌일 것 같아요. 설명서 보니까 이렇게 굴려서 사용하면 좋대요. 그냥 쓰면서 기분이 너무 좋아. 뭔가 벌써 광채가 생-, 생긴 것 같기도 하고. 근데 그냥 아직 앰플 발라서 생긴 거겠죠? 오, 진짜 좋아 보이긴 한다. 그리고 일 분에 한 번씩 진동이 울려서 시간이 가는 걸 알려주는 것 같습니다.
이렇게 오 분 사용이 끝났습니다. 일단 광채감이 확실히 느껴지긴 하는데 앰플을 발랐으니까 당연히 광채가 도는 것도 있겠죠? 그리고 지금 얼굴이 되게 뜨끈뜨끈해졌어요. 되게 기분 좋은 사용감이에요. 그 다음에 두 번째 모드 써보겠습니다. 두 번째는 탄력 모드인데요. 제가 이 기능 때문에 구매를 했어요. 보통 다른 디바이스들 보면 일 중에서 이 중 고주파를 사용한다고 했는데 요거는 십육 중이고 콜라겐이랑 엘라스틴 생성 수치가 엄청나더라고요. 근데 제가 또 이십 대 후반으로 넘어가는 나이이기 때문에 콜라겐 수치가 기하급수적으로 막 떨어질 거란 말이죠. 그래서 그게 좀 겁나가지고 요거를 산 게 좀 큽니다. 반대쪽 얼굴에 바로 써볼게요. 앰플은 그냥 똑같은 거 사용할게요. 크게 뭐 차이 없을 것 같아서. 전원 켜고 한 번 더 누르면 탄력 모드예요. 음, 오, 꽤 뜨거워진다. 오호, 온도감 봐라? 이것도 이렇게 돌려가면서 바깥쪽으로 사용해달라고 하네요. 뷰티 디바이스 느낌보다는 진짜 피부과에서 받는 레이저 느낌이에요. 되게 뜨끈뜨끈해요. 저는 이것도 삼 단계로 한번 해볼게요. 제가 어리다면 어리고 늙어가는 중이라면 늙어가는 중인 그런 나이지만 요즘 느끼는 노화 신호들이 몇 개 있어요. 메이크업하고 생활하다 보면은 이렇게 입가 주름이나 눈 아래 애교살 쪽에 약간 끼이는 게 생기는 거예요. 그 말은 미세하게 주름이 생기기 시작했다는 거겠죠. 이런 곳에 있던 미세 주름들은 사실 십 대나 이십 대 초반에도 화장 오래 하면 있었어요. 근데 요즘에 새로 생긴 변화는 뭔지 아세요? 이 이마 쪽에 진짜 없었는데 이렇게 살짝 이렇게 이렇게 올리거나 약간 눈을 이렇게 뜨면은 진짜 미세하게 주름이 가기 시작하는 거예요. 진짜 스물여섯 살부터 콜라겐이 적게 나오는 게 맞나 봐요. 오, 따뜻해. 겨울에 쓰기 기분 좋겠는데? 근데 요거는 뭐 전혀 아프다거나 사용감이 불편한 게 아니라서 단계를 저는 오 단계로 할게요. 근데 요게 제가 오른손잡이라서 오른쪽을 할 땐 되게 편한데 왼쪽을 할 때는 왼손으로 하기도 뭔가 어색한 느낌? 확실히 두꺼운 건 맞는 것 같아요. 근데 기능이 많이 들어가 있으니까 두껍겠죠 뭐. 지금 오 단계를 사용 중인데 그렇게 뜨겁다는 느낌은 하나도 안 드는 것 같아요. 뭔가 이렇게 같은 자리에 오래 있어도 갑자기 막 뜨거워진다거나 뭐 그런 느낌은 전혀 안 드는 것 같아요. 이렇게 두 번째 모드도 사용이 끝났습니다. 광채 모드 사용한 쪽은 이미 열감이 많이 떨어졌어요. 그리고 탄력 모드 쓴 쪽은 피부가 지금 따끈따끈합니다. 탄력 모드는 고통이나 뜨거움 전혀 느껴지지 않았어요. 그냥 뜨끈뜨끈하고 기분 좋았습니다. 그리고 요 모드도 되게 탐나서 구매를 했는데 요거는 이제 하관, 턱선을 관리해주는 모드거든요. 고주파랑 이엠에스를 사용하는 모드예요. 이엠에스는 제가 이것저것 많이 써봤기 때문에 확실히 이게 강도가 좀 괜찮은지 평가를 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요 초록색이 이제 하관 관리 모드예요. 음, 일 단계는 그냥 딱 요런 느낌이에요. 약간 딱 이런 느낌? 그래서 이 단계로 올려보면 이 단계부터는 살짝 약간 통통통통통통통통통 이런 느낌? 삼 단계도 삼 단계도 별거 없는데요? 삼 단계도 진짜 안 아픈데요? 아니, 사 단계도 안 아픈데요? 뭐죠? 괜찮은 거 맞죠? 안 아픈데 효과 있는 거 맞겠죠? 저는 대기업 믿어요. 저는 그냥 오 단계로 쓰겠습니다. 이렇게 단계가 점으로 표시가 돼요. 지금 오 단계 쓰고 있는데 오 단계가 딱 다른 이엠에스 디바이스의 일 단계 같은 느낌이에요. 고통은 진짜 하나도 없어요. 효과 있어야 될 텐데 말할 때 생기는 이중턱 부분을 위주로 없애볼게요. 이거는 그냥 이렇게 아래에서 위로 끌어올리면 된다고 하네요. 음... 진짜 안 느껴져요. 근데 패턴이 약간 계속 두두두두두두두두두 하다가 갑자기 멈추고 징, 징 이러고 두두두두두두두 계속 이렇게 해요. 어쨌든 이 모드도 피부 미세 근육이랑 콜라겐 생성을 자극시켜준다고 하네요. 제발 콜라겐 좀 많이 나왔으면 좋겠다. 좀 이렇게 미리미리 피부에 돈 써가면서 관리하는데 좀 천천히 늙게 되겠죠? 제발. 얘는 좀 이렇게 힘을 줘서 밀착해야지 그때 좀 느낌이 느껴져요. 어, 찌릿찌릿해. 어, 찌릿찌릿해. 이렇게 세게 눌러주니까 찌릿찌릿해요. 이렇게 밀착시키는 걸 넘어서서 살짝 이렇게 꾹꾹 눌러주면서 해야 자극이 오는 것 같아요. 어때요? 진심으로 정리된 것 같아요. 제가 돈을 많이 썼기 때문에 그렇게 믿고 싶은 걸까요? 그가 아니라 진짜 많이 갸름해지지 않았어요? 아까보다? 그냥 막 문대서 그런 건가? 지금까지는 잘 산 것 같거든요? 오, 오, 뭔가 되게 선명해졌어요, 이 아래가. 다른 이엠에스도 많이 써봤는데 굉장히 즉각적인데요? 음, 오호, 지금까지는 기분이 아주 째지는 부분입니다. 다음은 이제 유명한 에어샷이랑 비슷한 원리인 것 같은데 모공을 조여주는 모드를 써볼게요. 얘는 특이하게 사용시간이 삼 분이더라고요. 얘는 뭔가 따끔따끔한 그런 느낌 하나도 없고 그냥 진동만 느껴져요. 웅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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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웅 이렇게. 근데 또 자세히 느껴보면 약간 웅 한 번 속에 두구둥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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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두구둥 요런 느낌으로 있고요. 일 단계는 약간 옛날 투지폰 진동 같은 세기고요. 어, 삼 단계부터 살짝 두들두들 하는 느낌이 나요. 두구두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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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런 느낌? 이거는 고통이 아예 없는 모드네요. 얘는 이렇게 굴려서 사용해달래요. 아무래도 모공 모드니까 여기 나비존이랑 블랙헤드 여기 있는 코 쪽 이렇게 위주로 사용해주면 될 것 같아요. 지금 이게 들리실지 모르겠는데 뭔가 이 모드는 신이 나는데요?
이 친구는 저희 가족이 유월 달에 입양한 강아지고요. 보시면 아시겠지만 굉장히 특이하게 생겼어요. 완전 mix of mix견이고요. 리트리버랑 웰시코기가 섞인 것 같아요. 그래서 얘가 머리는 리트리버라서 엄청 크고 몸은 웰시코기라서 완전 짤뚱해요. 완전 웃기게 생겼어요. 신기하지? 아니, 요 정도 진동이 피부에 효과가 있다고? 짠, 다 했는데 제가 원래도 모공이 그렇게 넓은 편은 아니어가지고 이게 뭐 효과가 막 있는 것 같아요. 아까 그 턱선 좋아진 것처럼 그렇게 말씀드리긴 어려울 것 같고, 저는 요거를 약간 예방 모드로 사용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 다음 마지막 모드는 눈가랑 입가를 케어해주는 모드래요. 그러니까 입가랑 눈가로 굳이 나눈 이유가 좀 민감하고 얇은 부위잖아요. 그런 부위도 사용할 수 있는 고주파를 사용했다고 해요. 근데 저는 피부가 전혀 민감하지가 않거든요. 완전 강철 피부여가지고. 아무튼 써볼게요. 진짜 안 켜진 줄 알았어. 안 켜진 거 아니야? 켜져 있는데? 그냥 아무 느낌이 없어요. 아무 느낌이 없어요. 아무런 느낌이. 이건 바로 오 단계로 할게요. 아, 요거는 최대가 삼 단계예요. 모르겠는데? 모르겠는데? 진짜 모르겠는데요? 요 모드는 저는 아예 안 쓸 것 같아요. 왜냐면은 뭐 느낌이 아예 안 느껴져요. 아무 느낌도 안 나요. 약간 따뜻해지는 느낌? 그 정도밖에 없고 저는 이거 안 쓸 것 같아요. 이 모드는 안 쓸 거예요. 다섯 가지 모드 중에 제일 많이 아팠던 모드는 첫 번째 광채 모드였어요. 꼭 그런 건 아니겠지만 저는 조금 아프니까 왠지 효과가 있을 것 같다는 느낌이 들더라고요. 그리고 기분 탓인지 모르겠는데 한번 보세요. 효과 첫 번째 광채 모드 이쪽에 사용했었잖아요. 이쪽에는 광채 모드를 안 썼는데 이쪽 광채랑 이쪽 광채랑 좀 다른 것 같기도 하지 않나요? 이쪽이 좀 더 광채가 크고 많이 도는 것 같아요. 그리고 다음으로 효과를 크게 느낀 건 여기. 그냥 이렇게 물리적으로 문대서 없어진 느낌이 아니라 세게 안 밀었거든요. 그냥 슥슥 밀어줬는데 멀리서 봤을 때도 얼굴이 되게 갸름해진 것 같지 않아요? 처음에는 약간 넙대대했었는데 일단 요 모드 두 개가 바로 즉각적으로 효과가 좀 있는가 싶어가지고 좀 신나게 열심히 매일 써볼 것 같거든요. 이런 가정용 디바이스는 사실 효과가 막 드라마틱하게 나오는 게 말이 안 되잖아요. 그래서 저는 요거를 진짜 꾸준히 하루에 두 번씩 매일마다 써줄 거고요. 이, 삼 주 사용 후에 사용 후기 한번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영상도 봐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. 다음 영상으로 또 만납시다. 안녕!